해석에 대한 문제, 이걸 어떻게 해석할 것이냐. 좋게 해석할 수도 있고 나쁘게 해석할 수도 있고, 결국 우리들이 지금 살아가고 있는 우리 인생 가운데 수없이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우리는 어떤 눈을 가지고 우리들의 역사, 우리들의 삶을 해석하고 있느냐. 오늘부터 칠 일 동안 이 해석에 대한 문제, 믿음에 대한 고백에 대한 문제들을 함께 나누게 될 터인데, 오늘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민족의 지도자였던 모세가 죽은 다음에 일어난 일이에요. 모세가 죽은 다음에 그 다음 지도자가 누가 됐냐면 여호수아가 되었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가 죽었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황당한 일이었을까. 사십 년 동안 그들을 광야에서 인도했던 모세가 죽었다고 하는 것, 어쩌면 그들에게 광야를 벗어났지만 그들에게 또 다른 광야가 펼쳐져 있는 상황은 아니었을까. 아, 오늘부터 변화산 기도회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제 오늘부터 일곱 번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이 Welcome to 광야라고 하는 큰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게 됩니다. 여호수아를 주인공으로 한 이 여호수아서, 그리고 그 역사를 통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그 과정을 통해 우리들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일까? 그 똑같은 일을 두고 우리는 무엇을 배워야 할까? 어, 한참 전이에요. 저희 처가 식구들과 함께 식사를 할 기회가 있었는데 저희 장모님이 이렇게 이제 꿈을 꾸셨어요. 여자들은 대개 이 꿈에 좀 민감한 것 같아요. 또 꿈이 좀 뒤숭숭하면 좀 오래 기억에 남죠. 근데 그 꿈 이야기가 뭐냐면, 꿈에 가시가 돋친 선인장 여섯 그루가 이렇게 보이는데 이상하게 선인장 두 그루만 말라 죽었대요. 그래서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인가? 그때 우리 애들이 있다가 그 얘기를 듣더니, 할머니 걱정하지 마세요. 그 선인장은 물 안 줘서 죽은 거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 그랬거든요. 근데 그것만 가지고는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도대체 왜 두 그루만 죽었는가? 그때 저희 장인어른이 그러시더라고요. 그 가시돋친 선인장 두 개 죽었으면 그 좋은 꿈인데 뭐 자꾸 신경 써. 그 죽었으면 좋은 꿈이야. 그랬는데도 계속 이 꿈이 해석이 안 돼서 이렇게 고민을 하시더라고요. 해석에 대한 문제, 이걸 어떻게 해석할 것이냐. 좋게 해석할 수도 있고 나쁘게 해석할 수도 있고, 결국 우리들이 지금 살아가고 있는 우리 인생 가운데 수없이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우리는 어떤 눈을 가지고 우리들의 역사, 우리들의 삶을 해석하고 있느냐. 오늘부터 칠 일 동안 이 해석에 대한 문제, 믿음에 대한 고백에 대한 문제들을 함께 나누게 될 터인데, 오늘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민족의 지도자였던 모세가 죽은 다음에 일어난 일이에요. 모세가 죽은 다음에 그 다음 지도자가 누가 됐냐면 여호수아가 되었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가 죽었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황당한 일이었을까? 사십 년 동안 그들을 광야에서 인도했던 모세가 죽었다고 하는 것, 어쩌면 그들에게 광야를 벗어났지만 그들에게 또 다른 광야가 펼쳐져 있는 상황은 아니었을까? 그들이 많이 두려웠을 겁니다. 그들의 눈에 보이던 지도자가 없어졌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두려움에 대한 문제이겠습니까? 그런데 이 두려움 가운데서 하나님은 그 사람들이 염려하는 것처럼 여호수아가 아닌 또 다른 걸출한 지도자를 세워주신 것, 아니 그들에게 어떤 환경을 바꿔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하신 말씀은 강하라는 거예요. 담대하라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환경을 바꿔주신 것이 아니라 이 환경 가운데서 너희의 두려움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두려움 가운데서 나를 바라보고 나를 믿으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쩌면 두려움이 이들에게 큰 장점이었겠다. 그들에게, 그들의 눈에 보이는 모세가 없어졌지만 그것이 두려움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이 상황은 그들에게 큰 장점이 되었으리라. 아, 유명한 구세군의 창시자인 윌리엄 부스가 팔십 세가 넘도록 열심히 사역하고 봉사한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그가 사십이 넘었을 때 그에게 큰 병이 왔어요. 아, 의사가 포기했습니다. 당신은 더 이상 가능성이 없습니다. 그때 윌리엄 부스가 멋진 기도를 합니다. 제가 이 기도를 읽어드릴 텐데 이런 기도를 듣고도 감동이 안 되는 사람은 정서적으로 큰 문제가 있는 사람입니다. 준비되셨어요? 네. 아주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의사가 나를 포기했으므로 나도 의사를 포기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했다. 와, 감동되지 않으세요? 그래요. 의사가 나를 포기했어요? 그래, 나도 너를 포기한다. 그러나 포기가 끝이 아니라 의사를 포기하고 나니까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믿음이 그에게 생겼어요. 하나님이 그를 살려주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두려움, 그것이 우리들에게 찾아오지만 때로 광야 가운데서 그것이 우리를 힘들게 하지만 그것이 우리들의 삶을 포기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 우리들이 두 손을 다 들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을 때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것. 모세가 죽었으나 그것이 실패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 아직 끝나지 않았음을 믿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있었던 것. 사람은 어디까지나 사람입니다. 아무리 위대한 지도자도 죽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의지하는 것들, 이 세상에서 없어질 것들입니다. 그것이 없어졌기 때문에 두렵고 그것이 여러분들의 인생의 끝이 되어버린다면 여러분들의 인생은 끝났어도 이미 여러 번 끝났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두려움 가운데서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말씀하세요.
여호수아는 순종적이고 굉장히 긍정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여호수아에 대한 이야기가 성경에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가 리더가 되기 전까지 몇 군데서 잠깐 나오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몇 주 전에 제가 설교했죠. 여호수아와 갈렙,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와서 이야기했던, 보고했던 여호수아. 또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일 절에서 여호수아는 모세를 수종드는 그런 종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세가 어떤 사람입니까? 그가 나중에는 온유한 사람이라고 이렇게 불리움을 받지만 그가 얼마나 다혈질적인 사람이었던 것을 우리가 압니다. 모세 성질 좀 못됐어요. 그죠? 화도 잘 내고 사람도 죽일 정도였으니까. 얼마나 못됐으면 그의 형이었던 아론과 그의 누이였던 미리암도 모세를 배신할 만큼 그런 성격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여호수아는 모세가 하나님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끝까지 순종했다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모세의 후계자로 세우실 때 하나님이 보았던 것은 여호수아의 순종의 모습이었어요. 끝까지 하나님의 사람을 순종하고 받들던 그의 모습을 바라보시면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세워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는 참 긍정적인 사람이었죠. 가나안 땅을 보고 나와서 다른 열 명의 사람들이 우리는 그 땅을 차지할 수 없다고 생각할 때 여호수아는 이야기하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면 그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쓰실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 그는 지금 내 앞에 죽느냐 마느냐 생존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약속해 주신 것이 무엇이냐, 약속을 바라보았을 때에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끝까지 붙들어 세워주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여호수아를 바라보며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 있어요. 아, 여호수아, 그가 생존에 대한 문제를 가지고 고민했다면 그는 이 직책에서 그가 가지고 있는 이 무거운 짐에서 해방되는 것이 옳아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수아야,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고 내가 너를 지켜주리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것은 내가 살 것이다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는 말씀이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신앙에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에 대한 가장 큰 특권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생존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믿음의 문제, 그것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겠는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니엘, 여러분, 다니엘이 사자굴에서 아, 그가 하나님의 보호, 보호하심으로 그가 살아났을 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가 생존에 연연하는 사람이었다면 그가 이방 왕에게 절하지 아니하고 그가 살아갈 수 있었을까? 예루살렘을 향해 세 번씩이나 기도하고 경배하는 모습을 바라보면 죽일진대 그가 그것을 지킬 수 있었을까? 다니엘은요, 생존에 연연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믿음을 지킨 사람이었어요. 근데 참 놀랍죠? 생존을 도외시했는데 하나님께서 그의 삶을 지켜주셨어요. 유명한 다윗, 그가 골리앗과 싸울 때에 그는 싸우러 나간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로 하여금 싸우게 만든 것은 저 이방 골리앗이라고 하는 사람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모독했을 때 그는 자기의 생존을 내려놓습니다. 이건 죽고 사는 문제가 아니었어요. 어떻게 여호와 하나님을 저 이방인이 저렇게 욕할 수 있는가? 그는 물맷돌을 가지고 나갑니다. 그리고 그에게는 믿음이 있었어요. 내가 목동으로 있을 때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셨다. 그리고 전쟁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는 물맷돌을 들고 골리앗에게 나아갑니다. 생존을 버리고 생존을 도외시하는 사람들에게는 멋진 믿음의 행동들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놀라운 것은 그 믿음의 행위를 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이죠. 저는 그런 꿈을 꿉니다. 우리 만나교회 성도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할 때 우리들이 생존에 매달려 정말 치사하게 살아가는 인생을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 편에서 우리의 믿음을 지키며 생존이 아닌 우리의 꿈, 하나님이 주신 우리의 삶을 바라보며 우리의 인생을 살아갈 것인가. 이번 변화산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이 한번 새롭게 세워질 수 있고 용기 있게 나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가 생존에 매어 달릴 필요가 없는 이유는 우리의 삶이 우리의 계획대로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우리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는 것을 우리들이 믿기 때문이죠. 제가 벌써 뭐 이십 년이나 됐네요. 군에 군목으로 갔던 게 세월이 참 빨리 지나가요. 아, 제가 훈련을 마치고 군에 들어갔을 때 저에게 참 당황스러운 일이 있었어요. 제가 훈련 받을 때 신부님, 법사님, 목사님들이 이제 같이 훈련을 받았는데, 아, 이십오 사단 제가 전방에 배치를 받았을 때 법사님하고 목사님 셋 이렇게 넷이 같은 사단에 배치를 받았거든요. 아니 부대를 갔는데 법사님은 딱 한 명이니까 사단에서 근무를 하면 돼요. 근데 목사님들 셋은 세 부대로 나누어서 가야 되는데 사단 참모 목사님이 이렇게 정해주면 좋은데 우리 셋을 불러놓고 알아서 결정을 하라는 거예요. 근데 뭘 알아야 결정을 하죠. 그 셋이 부대를 세 군데를 돌아봤어요. 하나는 군 철책선 안에 들어있는 전방 부대였고요. 한 부대는 철책 밖에서 지키는 서울에서 가까운 부대였고, 또 한 부대는 군인 가족들이 한꺼번에 이렇게 모여 사는 포연대라고 포부대였어요. 여러분, 목사에게 어떤 부대가 제일 좋은 부대이겠습니까? 목사에게는 교인이 많이 있는 그런 부대겠죠. 군인의 입장에서 보면 어느 부대가 제일 좋을까요? 서울에서 가까운 부대. 제일 나쁜 데는 전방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상상을 해보세요. 그 세 명 목사님이 있는데 그 중에 아주 괜찮은 목사님이 하나 있었어요. 그 목사님이 손을 들고 그렇게 얘기했어요. 내가 전방에 갈 테니까. 그 사람이 누군지는 상상을 해보세요. 내가 전방에 갈 테니까. 그 당시에 사모님이 좀 아픈 분이 있었어요. 병원에 자주 다녀야 되니까 서울 가까운 부대로 가시고, 그 다음에 저보다 일 년 선배 목사님이 있었어요. 그분은 교인들이 많은 부대 가시고, 그냥 제가 정리를 했어요. 제가 전방으로 갈게요. 참 괜찮잖아요? 예, 그래서 정리를 딱 하고 나니까 마음이 참 기쁘더라고요. 왜냐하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시간을 끌어도 결국은 상황이 제가 전방에 갈 상황이에요. 뭐 후배인데다가 아픈 사모님이 있고 뭐 제가 어떻게 하겠어요. 근데 제가 자원해서 전방을 들어갔는데요. 참 기분이 좋더라고요. 이왕 갈 거 내가 자원해서 가는 게 참 기뻤어요. 근데 정말 생각지도 않았던 일이 일어났어요. 부대 간 지 한 열흘쯤 됐나요? 아무도 몰랐는데 일 년마다 전방과 후방에 있는 부대가 교체하는데 열흘 만에 부대가 이렇게 교체됐어요. 그래서 제가 전방 들어간 지 열흘 만에 후방으로 나와가지고요. 나왔더니 세상에 그 지휘관이 전방에 있던 장교들 수고 많이 했다고 다 일주일씩 포상휴가. 그래서 나온 지 또 일주일 만에 포상휴가 갔다 오고. 제 기분이 어땠겠습니까? 이런 땐 째진다 그러는 거예요. 이게 좋다는 거 가지고는 표현이 잘 안 되죠. 그때 저에게, 그 젊은 목사였던 저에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 내가 계획한 대로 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아는 것 안에서 아무리 해도 우리는 모르는 일들, 불확실한 일들이 참 너무 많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얼마든지 우리의 상황을 바꾸실 수 있는 분이고 우리의 계획대로 되지 않아도, 아니 그때 저에게 있어서는 제가 스스로 이 어려운 길을 한다고 하는 것도 저에게는 충분히 기쁨이었어요. 왜? 내가 가야 될 것이면 가지. 근데 하나님은 그것을 또 바꾸실 수 있는 분이기에 내 삶에 다른 기쁨을 더하실 수 있는 분이었어요.
저에게 주었던 참 귀중한 교훈 중에 하나입니다. 내가 생존이 아닌 내가 걸어가야 될 길, 그 길이 정말 옳다고 하는 길을 걸어갈 수 있을 때 하나님은 그것으로 끝나게 하시는 분이 절대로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오늘 여기 있는 여러분들에게 도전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믿지 않는 사람들과 똑같은 생존에 대한 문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똑같은 것을 가지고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이것이 가야 될 길이라면 생존이 아닌 순종의 길을 여러분들이 갈 수 있을 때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의 손길을 여러분들이 경험할 수 있지 않겠는가. 오늘 결단할 때 우리가 찬양을 같이 부를 텐데 God will make a way라고 하는 찬양입니다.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광야에 길을 만드시고 날 인도해 사막에 강 만드신 것 보라. 하늘과 땅 변해도 주의 말씀 영원히 내 삶 속에 새 일을 행하리. 아, 저는 이 가사가 이렇게 멋져요. 광야에 길을 만드시고 사막에 강 만드신 것 보라. 와, 멋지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만들어 나가시는 그 길. 만나교회가 여기 처음 들어온 십여 년 전, 만나교회는 이 분당에 있는 종교부지 중에 가장 황량한 땅이었어요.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여기 종교부지에 이 교회가 되겠는가? 앞에만 아파트가 있고 뒤에는 황량하게 주거지가 없는 곳. 지금은 탄천이 이렇게 잘 정비되어 있지만 냄새가 나고 황량한 돌짝밭이었던 저 공원. 근데 십여 년이 지나서 지금 딱 보니까 깜짝 놀란 거예요. 아니, 언제 여기에 길이 났지? 언제 이렇게 여기에 공원이 생겼지? 세상에 또 우리 교회 옆에는 또 만나교회 전용 수영장이 있잖아요. 와, 그것도 뭐 우리가 돈 들여서 만들었나요? 어, 그래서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 사무엘학교 아이들 가서 또 거기서 액티비티도 할 수 있어요. 가만히 보니까 광야 같은 곳에 교회가 세워졌는데 하나님께서 길을 내시고 강을 내시고 지금 바라보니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여기에 이렇게 있더란 말이에요. 우리 교회뿐만인가요? 여러분들의 인생에 여러분들이 광야를 걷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우리들이 살아가며 어느 날 보니까 내 옆에 강물이 흐르고 있어요. 길이 나 있어요. 아, 하나님께서 순종하는 우리들에게 광야에 있는 우리들을 그냥 놔두신 것이 아니라 나는 나의 길을 알지 못하나 하나님께서 길을 만들고 계시는구나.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것, 이것이 우리 신앙인의 모습, 신앙인의 특권이 아니겠는가.
오늘 여호수아를 바라보며 여호수아 일 장 오 절에 보니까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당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모세가 죽었지만 하나님의 약속이 끝나지 않은 이유는 뭔지 아세요? 하나님이 모세와도 함께 하셨지만 여호수아도 함께 하시겠다고 하는 말씀이에요. 우리는 눈에 보이는 사람이 없어지면 어떨까 염려하는데 하나님이 그 사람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너와도 함께 하시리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오늘 약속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확증해 주세요. 여러분들의 눈으로 보이는 믿을 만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으로 우리들에게 믿음을 확증해 주세요. 여호수아서 일 장 육 절부터 칠 절까지 해보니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세요. 강하고 담대하라고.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라고. 우리는요, 사실 두려움이 많이 있어요. 우리들이 생각했던 사람이 우리를 떠나고 우리를 배신할 때, 내가 의지했던 것들 그것이 없어져 버릴 때, 내 편리대로 생각했던 것들이 되지 않을 때, 근데 가만히 보면 내가 생각했던 것들이 없어졌을 뿐이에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들에게서 떠나간 것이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는 내가 생각했던, 내가 중심적으로 생각했던 것들이 없어질 때 두려워하죠. 오늘 여러분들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보셔야 될 것이 있어요. 아, 우리 눈에 보이는 것들이 사라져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극히 담대하라고, 극히 담대하라고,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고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이냐면 내가 말씀대로 주야로 묵상하며 살아가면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우리들에게 해결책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들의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는. 여러분들 잘 아는 이야기입니다. 에이브라함 링컨이 남북전쟁에서 큰 전쟁을 앞두고 위기 가운데 있을 때에 사람들이, 참모들이 이야기하죠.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우리 편이십니다. 근데 아브라함 링컨이 이렇게 얘기하죠. 아니, 하나님이 우리 편이 아니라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는 거야. 여기에 있는 여러분들 모두가 기도합니다. 그러나 모든 기도에 하나님 응답하시지 않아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편에 서기를 원하세요. 진정한 기도의 응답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의 삶의 능력이 뭔지 아세요? 하나님, 내 편이 되어주세요. 그거보다 더 능력 있는 것은 여러분들이 하나님 편에 서는 겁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지켜주실 것이고 하나님 편에 서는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건 신앙의 본질적인 부분이에요.
언제까지 하나님 내 편 되어주세요. 어리광 부릴 거예요. 하나님, 제가 이제 하나님 편에 서겠습니다. 이번 변화산을 통하여 여러분들의 믿음이 제대로 세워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결론의 말씀이 될 것 같아요. 백성들의 순종, 그들이 합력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되는데, 여호수아와 백성들이 함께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건너야 되는 강이 있어요. 무슨 강이죠? 요단강이에요. 요단강을 건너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아니 세상에 그 수십만 명이 요단강을 건너는데 건너는데 주어지는 시간이 삼 일. 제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깨닫게 된 것이 있어요. 아니 삼 일 동안 어떻게 준비를 해서, 전쟁 준비를 해서 요단강을 건너서 여리고성에 있는 사람들과 싸워서 이길 수 있겠습니까? 이 삼 일이라고 하는 시간은 그들에게 필요한 준비의 시간이 아니에요. 결단의 시간이지. 저에게 깨닫게 된 것이 있어요. 아, 그렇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로 하여금 준비하도록 이 시간을 주신 것이 아니라 그들로 하여금 믿음의 결단을 내리도록 시간을 주셨구나. 저는 오늘 여러분들을 바라보며 여러분들 인생에 여러분들이 준비로 성공할 수 있고 여러분들의 준비로 여러분들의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그렇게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여러분들의 준비가 아닌 여러분들의 결단을 요구하신다는 거예요. 요번에 변화산을 지나면서 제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 여러분들을 위해서 목회자인 저희는 새벽과 저녁으로 집회를 두 번 해요. 저에게는 참 힘든 일이고 우리 목회자들에게도 힘든 일이에요. 그래서 여러 가지로 고민했어요. 어떻게 하면 한 번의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 도저히 한 번의 예배를 못 드려요. 하나님께서 저에게 결단하게 하셨어요. 교인들을 위해서 목회자들이 수고해라, 헌신해라. 그것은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결단에 대한 문제였어요. 근데 여러분들을 바라보며 제가 안타까운 게 있어요. 예배를 두 번 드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편리한 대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편리한 대로 예배 드리는 것, 안 드리는 것보다 나을지 모르지만 적어도 칠 일 동안 예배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삶의 편리가 아닌 결단의 예배를 드릴 수 없을까? 내가 어떻게 하면 쉽게 나올 수 있을까? 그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 나에게 정말 힘든 이 시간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며 제가 기도하며 결단할 수 없겠습니까? 여러분들에게는 새벽이 쉬운 사람도 있고 저녁이 쉬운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주시는 건 쉬운 길보단 어려운 길을 택할 수 없니? 내가 하나님 앞에 좀 결단할 수 없겠니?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좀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일들을 할 수 없겠니? 그래서 저에겐 기대가 되는 거예요. 쉬운 길이 아닌 순종의 길, 결단의 길을 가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그 일에 대한 기대.
오늘부터 이제 변화산이 시작됩니다. 아, 여러분들의 삶에 정말 전무후무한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아, 여러분들의 인생에 기억될 만한 믿음의 유산을 여러분들이 한번 잘 간직할 수 있는 승리하는 변화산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